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가계대출금이 50조 원을 넘긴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제2금융권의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코로나19 방역 현장에서 근무하는 보건의료 노조가 인력 확충을 요구하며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무안군이 자가격리 대상자를 잘못 선정하면서 엉뚱한 주민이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검사 거부 논란도 일었습니다. 완도 지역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해변 포도가 본격적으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가격도 높아 농가 소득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의 가계대출금이 50조 원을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가 발표한 지역금융기관 여수신 동향에 따르면 6월 말 기준 가계대출 잔액은 56조 7천억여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1금융권인 예금은행의 가계대출 비중은 42.6%였지만 제2금융권인 비은행 예금 취급기관은 54.6%에 달했습니다. 코로나19 최일선에서 근무하는 보건의료 노조가 의료인력 확충을 요구하며 다음 달 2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민주노총 광주 전남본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 장기화로 업무량은 폭증하고 있지만 의료 인력의 소진과 탈진, 이탈이 속출하고 있다며 보건복지부의 공공의료 확충을 촉구했습니다. 파업이 이행되면 강진과 목포 등 전남 지역 6곳 공공의료원이 필수 유지 업무 인원을 제외하고 총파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광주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3단계로 격상된 지 꼭 한 달이 지났습니다. 방역 피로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일부 소상공인은 생존권 보장을 요구하는가 하면 방역수칙을 어기는 사례도 적발되고 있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영업 제한 시간이 지난 밤 11시 경찰이 한 건물에 들이닥칩니다. 문을 강제로 개방하려 하자 누군가 안에서 문을 열어줍니다. 카드게임을 하면서 술도 마실 수 있는 홀덤펍 안에는 30명 안팎의 손님들이 모여 있습니다.
다 앉으세요. 일단 제자리에
거리두기 3단계에서 홀덤펍의 영업 제한 시간은 밤 10시. 업주는 물론 손님들도 모두 감염병 예방법 위반입니다. 이 업소는 불빛이 새나가지 않도록 암막 커튼을 달고 CCTV를 설치해서 단속을 피해왔지만 결국 덜미를 잡혔습니다.
선조권을! 선조권을! 예.
역시 밤 10시로 영업이 제한된 노래 연습장의 업주들이 광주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업주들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업계 전반이 파산 위기를 맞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완전 파산 직전에 이르 있으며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노래방 업주들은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업계의 특성을 반영해서 밤 12시까지 영업시간을 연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광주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3단계로 격상된 건 지난달 27일. 한 달째 고강도 거리두기가 계속되면서 방역 지침을 위반하는 일탈 행위와 생업을 잇게 해달라는 호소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윤근수입니다.
무안군이 자가격리 대상자를 잘못 선정하면서 엉뚱한 주민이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선별검사소에서는 무안 거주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검사를 거부했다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20대 A씨가 남악의 선별검사소를 찾은 건 지난 24일. 함께 사는 가족이 확진자와 접촉했다며 자가격리 통보를 받으면서 본인도 검사를 받기 위해 방문한 겁니다. 집에서 가까운 선별검사소로 갔지만 목포 거주자는 목포에서 검사를 하라는 직원의 말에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결국 목포 선별진료소를 찾아가 검사한 뒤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가족들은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라도 내가 의심이 가면은 받고자 하면은 무조건 다 어디서라도 해줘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했다면은 내가 다 전파를 하고 다니는 꼴밖에 안 되잖아요.
무안군 보건소는 당시 근무하던 직원 개인의 실수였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자의 경우 전화나 문자를 통해 해당 거주지에서 검사를 받도록 권하라는 내부 지침은 있었지만 실제로 검사를 받으러 온 주민을 돌려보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계속 같이 해갖고 검사를 다 해줬고 그동안에 그 사람이라 해갖고 하지 말라고 하겠어요. 실수를 했다 생각을 하고 저는.
실수는 역학조사에서도 빚어졌습니다. 확진자와 동시간대에 식당을 이용했다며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A씨 가족이 실제로는 확진자가 들어오기 전에 식당을 빠져나가 격리 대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운영하는 가게를 닫을 수 없어 사흘간 인력을 추가로 고용하는 등 손해를 입었지만 직접 식당 출입 시간대를 확인하고 나서야 잘못된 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그 배식구 나갔다 들어온 시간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그 후로 이제 밖에 나가는 시간 자체를 저희가 못해가지고 계속 계속 있다라고 이제 인지가 됐던 거죠.
무안군 보건소는 최근 일주일 동안 남악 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은 47%가 타 지역 주민이었다며 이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방문자 모두 구별 없이 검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
해남군 청소년 누림문화센터가 개관 이후 한 달 만에 2,300여 명이 이용하는 등 농어촌 지역의 청소년 문화공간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청소년 누림문화센터는 해남읍에 신축된 건물로 1층은 해남시네마, 2층에서 3층은 청소년 복합문화센터가 마련돼 각종 프로그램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풍을 맞고 자라 이름 붙여진 해변포도가 본격 출하되고 있는데요. 당도가 뛰어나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완도 앞바다를 바라보는 야트막한 산자락에 포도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비가림막 아래 포도나무마다 다 익은 포도송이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농민들은 30도를 웃도는 무더위에 구슬땀을 흘리며 포도를 수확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올해는 날씨도 좋아 수확량이 많은 데다 가격도 지난해보다 높아 농민들의 입가에는 웃음꽃이 폈습니다.
날씨도 좋아가지고 작황도 아주 좋고 당도도 아주 높아가지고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완도 지역 해변에서 재배되는 해변 포도는 13농가의 5헥타르, 고가의 샤인 머스켓부터 거봉, 캠벨 포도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풍을 맞고 성장하면서 해변 포도의 당도는 다른 지역 포도보다 1, 2도가량 높습니다.
맑은 공기, 물, 그리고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된 해풍의 영향으로 당도가 높고 맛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완도의 특산품인 해변 포도는 지난달부터 출하가 시작돼 이달 말까지 이어집니다. MBC뉴스 김윤입니다.
함평군은 어제 불법 유통된 식용란을 음식물 조리에 사용하고 판매한 A 지역 자활센터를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영업정지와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함평군에 따르면 A센터에서는 관내 소재 비양계 농가에서 무허가 무신고 계란을 사들여 조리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해당 양계 농가는 식용란 수집 판매업 영업신고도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설립자의 교비 횡령이 원인이 돼 폐교 위기에까지 내몰린 광양보건대가 최근 광양시에 긴급 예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광양시는 예산 지원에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로 개교 27년째를 맞은 광양보건대. 대학 캠퍼스에서는 학생들의 모습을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 황량한 모습입니다. 이 학교는 설립자의 400억여 원대 이르는 교비 횡령 사실이 원인이 돼 교육부의 대학 구조평가에서 최하위 등급을 받는가 하면 재정지원 제한대학 최하 등급으로 평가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현재 광양보건대는 비리사학재단과의 단절을 선언하고 설립자를 상대로 한 부당이득금 환수 소송 등 다양한 정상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간호학과가 간호교육 인증평가 미인증으로 신입생 모집을 할 수 없는 등 악재 속에서 신입생 충원율도 16%에 그치고 있습니다. 대학이 사실상 폐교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보건대는 급기야 최근 광양시에 8억 2천여만 원에 했습니다. 실습 기자재 구입 등 교육 여건 개선 사업과 학생 장학금 지급을 위한 예산을 지원해 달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다른 숨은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한계 대학, 살아남기에 한계에 다다른 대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계 대학인데 한계 대학이라고 하더라도 지자체와 상생 협력 체계를 구축하면 검토해서 회생의 길을 주겠다는 것이 이제 숨은 그 뜻이거든요.
광양시는 예산 지원에 난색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재정 투입의 명분과 당위성이 부족하다는 이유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는 한 시비 투입만으로 학교 정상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학생 장학금 지원에 대해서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번에 불가하다는 입장을 하면서도 다른 부분은 불가하지만 장학금 문제는 정식적으로 요청이 들어오면 우리가 절차 밟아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이사회도 정확히 이사회도 거치는 게 절차 밟아가지고 지원을 여지가 있다.
존립과 정상화를 위한 대안 마련에 광양보건대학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주희입니다.
광양 지역에서 첫 택시 자율 감차가 이루어집니다. 광양시는 택시 과잉 공급과 자가용 증가 등에 따라 택시 승객이 지속적으로 줄자 최근 택시 감차위원회를 개최해 2022년 법인 택시 3대를 감차하기로 하고 감차 보상금도 법인 택시 4,500만 원으로 의결했습니다. 제4차 택시 총량제 용역 결과에 따르면 광양시는 택시 면허 대수 410대로 인구수에 비해 과잉 공급돼 향후 119대를 감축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영암군은 얀센 백신 3,200명분을 확보한 가운데 직원 300명 이상인 신청 사업장을 대상으로 방문 접종에 들어갔으며 다음 달 2일부터는 대불산단 외국인 근로자 복지센터에서 임시 백신 접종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여수 상공회의소와 GS칼텍스, 한영대학교가 대학의 정규 과목으로 석유화학 맞춤형 정규 교육과정을 개설해 운영합니다. 광주지방조달청 김공진 청장이 목포 대양산단 입주업체를 방문해 원자재 가격 상승 속 지역 중소기업 운영 상황을 점검하고 기술 경쟁력이 있는 중소기업들이 공공조달 시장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립공원공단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서부사무소는 섬 지역 의료봉사와 안전교육 지원을 위해 목포 한국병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금요일인 오늘 튼튼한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현재 전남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목포와 전남에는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30에서 100, 많은 곳은 150mm 이상의 비가 오겠고요. 밤까지 천둥 번개를 동반해 시간당 50mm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교통안전에 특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아침까지 곳곳에 안개가 짙게 낄 뿐만 아니라 강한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지겠습니다. 또 비로 인해 도로가 미끄러운 만큼 차량으로 이동하신다면 앞차와의 거리 충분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면서 다소 후덥지근하겠습니다. 목포와 무안, 함평이 29도, 영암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낮 기온 비슷하겠습니다. 해남의 낮 기온 29도, 강진과 장흥 30도 예상됩니다. 흑산도, 홍도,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은 28도 예상되고요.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오늘 서해 남부와 남해 서부의 물결은 2m 이하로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비가 내리면서 해상에는 돌풍이 불거나 벼락이 칠 수 있겠고요. 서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5시 33분입니다. 주말인 내일 남해안 지역에 새벽까지 비가 내린 뒤 흐리겠고요. 일요일에는 목포와 전남에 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당분간 낮 기온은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후덥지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 풀코스.